어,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예. 예. 다시 한번 할까요? 어색하죠? 예. 자, 이 교시는 예, 휴대용 유모차입니다. 휴대용 유모차. 휴대용 유모차는 거의 안 사시는 분들은 없어요. 다 사세요. 휴대용 유모차는. 절충형이냐 디럭스냐는 선택하시는 분이 많아요. 두 가지 겹치다 보니까. 그래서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바로 쓸 수 있는 디럭스형을 사는 게 제일 좋지만 부피의 문제, 무게의 문제, 그 다음에 겨울에 태어나서 외출을 거의 안 하는 문제, 뭐 라이프 패턴이 초기에는 별로 안 나가, 여러 가지 문제인데 비싸고 큰 거 사서 안 움직이면 아무 소용이 없고, 그 다음에 나는 많이 돌아다녀, 나는 유용하게 많이 쓸 것 같아 하면 당연히 디럭스가 낫죠. 그래서 두 가지 선택을 하시는데 어쨌든 아이는 커요. 이 세가 되고 삼 세가 되고 사 세가 되면 아주 휴대하기 편한 이 휴대용을 무조건 삽니다. 다 사세요. 보시면 아까 디럭스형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절충형 또한 무겁죠? 그렇게 만만한 무게는 아니에요. 이것처럼 쉽게 두 손가락으로 들 수 있는 무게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크면 자기들이 직접 밟고 올라가서 타고 안전벨트 뽑고 다 타고 할 만만한 유모차로 다 갈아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휴대용 유모차가 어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그다음에 방문해서 문의하시는 게 제일 많아요. 왜냐하면 어느 시기에 산모 아이의 엄마든 간에 무조건 휴대용을 사야 되니까 좀 일찍 돌 전에부터 사시는 분이 있고 돌 지난부터 사시는 분이 있어요. 두 가지 같이 쓰는 거죠. 기존에 있는 유모차랑 이거랑 병행해서 쓰다가 더 이상 디럭스나 절충형을 안 써야 될 때, 아이가 저걸 안 타도 충분해, 다 컸어, 그러면 이것만 태우면 되는 거예요. 그때 그 큰 유모차를 둘째를 위해서 잘 모셔놓던지 진을 들이던지 뭐 당근을 하시던지 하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번 시간은 휴대용 유모차입니다. 휴대용 유모차는 다 하나같이 접는 게 거의 비슷해요. 요요만 빼고 다 접는 게 비슷하고 앞보기밖에 안 돼요. 뒤보기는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바퀴가 다 작아요. 한 육 인치, 칠 인치 미만이에요. 보시면 다 작죠? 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절충형은 비행기에 못 들어가요. 무조건 못 들어가요. 절충형 중에 들어가는 거 없어요. 휴대용은 거의 들어가지만 다 들어가지는 않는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부가부 같은 경우에 유럽에서 제품을 만들 때 버터플라이는 비행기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인증을 받은 거예요. 그렇지만 국내 저가 항공이나 또 해외 저가 항공들에 타면 저가 항공은 부피도 작고 무게 싸움이잖아요. 비행기 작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데 규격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높이나 이런 게 무게가. 아, 그때 모든 비행기 되는 건 아니지만 휴대용 기본적으로 비행기에 가져갈 수가 있다. 그렇지만 항공사에 문의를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이쪽부터 볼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제품은 해밀턴이라는 제품. 해밀턴. 해밀턴. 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싹 런웨이 한번 할 거예요. 런웨이. 이렇게 한번 멈춰주고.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한번 비교해 보시고. 네. 이렇게. 자, 이 제품은 오토 폴딩이에요. 오토 폴딩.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아이를 안고 무심하게 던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무심하죠? <laughs> 잘 되죠? 예, 이런 거. 예, 이런 오토 폴딩이 되는 제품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오토 폴딩 되는 게 장점. 던져놓고 그냥 끌고 가면 돼요. 예. 엄청 편하죠? 아까랑 완전 다르죠? 예. 이러니 휴대용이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laughs> 무조건 필요하죠. 근데 아이가 어렸을 때는 너무 아, 프레임이 작고 시트가 너무 가볍기 때문에 신생아는 아직 뇌도 척추도 제대로 굳지가 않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아이를 막 흔들흔들거리면 엄청 안 좋겠죠. 그러니까 신생아들은 안 좋다. 음, 신생아한테는 이런 식으로 휴대용을 태우면 안 된다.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될 건 다 돼요. 양대면만 안 되지 등받이 각도도 다 조절됩니다. 이렇게. 네. 거의 침대죠. 이렇게. 엉덩이 폭도 넓고. 이 휴대용은 머리 높이가 높냐, 머리 높이, 그 다음에 좌우의 폭이 넓냐, 그 다음에 등받이가 어느 정도까지 굽혀지느냐, 이런 것들을 보시고 무게 보시고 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이 폴딩하는 게 너무 좋아. 예, 폴딩, 이 폴딩, 오토 폴딩 이거 하나만으로 난 살래 하시는 분은 오토 폴딩만 하시면 돼요. 뭐 오이스터 쓰리도 있고 에그도 있고 다 폴딩 되는 게 있어요. 오토 폴딩. 그런 제품을, 그런 제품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자, 다른 고가의, 요거보단 고가의 제품들보다는 마감이나 재질이 고급스럽진 않아요. 왜냐면 가격대가 있, 있다 보니까. 그렇지만 굉장히 편리하고 나온 지도 꽤 됐어요. 많이 알려져 있는 상품이다. 해밀턴 제품이에요. 한번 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두 번째는 뉴나죠, 뉴나. 뉴나는 아까 트리브넥스트에 설명했던 것처럼 되게 가벼워요. 이건 트래블이라는 거예요. 뉴나 트래블. 가볍고 폴딩할 때 되게 얇아요. 자, 이 제품 어때요? 예쁘죠? 와이드한 게 장점이에요. 캐노피가. 예, 딱 봐도 시원시원하고 넓어 보여요. 되게 가볍고 컵 홀더도 나옵니다. 예쁘죠?
등받이. 자, 아까는 레버 형식이었고 지금은 등받이가 끈이에요. 이렇게 끈. 끈으로 조였다가 줄였다 당겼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끈이 돼 있어요. 이렇게. 자, 반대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레버를 잡고 내렸다가 끈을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끈을 끝까지 올리시면 세우는 거고, 내리면 내릴수록 눕히는 거고, 이렇게 눕혀지죠. 역시 휴대용은 손잡이에 있는, 손잡이에 있는 버튼으로 엄지랑 내 손가락 요걸로 접는 거예요. 아까 해밀턴도 마찬가지예요. 던졌을 때 오토 폴딩이 되는 거고, 얘는 오토 폴딩은 안 되지만 뒷바퀴 고정시켜 놓고 핸들 잡고 굴리면 됩니다. 역시 오토 폴딩이죠. 그래서 휴대용은 아무래도 가볍기 때문에 어깨 스트랩이 거의 다 있어요. 예, 어깨에 메고 나들이 가거나, 그래서 짐이 많고 애가 좋아서 막 혼자 뛰어가고, 그럼 굳이 잡아다가 태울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그때 이제 엄마가 어깨에 메고 짐 들고 가는 거죠. 그리고 돌아올 때쯤이면 이제 골아 떨어지면 태우고 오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필 때도 핸들 잡아 올리면 바로 펴져요. 네, 그리고 바퀴를 풀면 되겠죠. 네, 좀 만만하죠? 이 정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네, 접고 펴는데 거의 동일해요. 핸들 잡고 던지거나 누르시면 돼요. 줄주는 이제 오토 폴딩이 아니죠. 줄주 에어플러스입니다. 에어플러스 줄주. 자, 제품들이 디자인의 통일성이 좀 있죠. 그 브랜드마다 통일성이 있어요. 캐노피 확장한 겁니다. 확장했을 때 이거 앞보기밖에 안 되니까 아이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확인창을 이렇게 넣었어요. 보이세요? 잘 보입니다. 아이들이 자고 있는지, 네, 자고 있는지 손을 빠는지 그런 거 다 보입니다. 그래서 캐노피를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보통 휴대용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 팔십만 원까지예요. 그래서 아까 디럭스형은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뭐 이백 몇십만 원까지 가는데 많이 저렴한 편이죠. 프레임하고 아무래도 서스펜션이나 되게 저렴하다 보니까 다른 디럭스형보다는 싸다 보시면 되고요. 역시 핸들에 있는 엄지랑 내 손가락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작죠? 네, 줄주 에어플러스입니다. 이건 어깨에 메고 한번 퇴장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심하게 한번 돌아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필 때도 핸들 잡고 쭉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펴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펴져요. 예. 줄주 에어플러스였고요. 이거는 스토케 요요입니다. 요요. 스토케 요요. 이렇게. 이거는 뭐 핸들링이 가볍다. 네. 구름이 핸들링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이렇게 너무 가볍죠? 요요는 핸들링 때문에 온라인에서 카페에서 많이 알려졌고 또 오래전부터 나왔던 요요 투인데요. 원하고 크게 차이는 없어요. 핸들이 옛날에 스펀지였고 지금은 약간 가죽 같은 느낌, 가죽은 아닌데 바뀐 정도지 나머지 기능은 똑같아요. 다른 유모차들은 핸들 손잡이에서 엄지나 내 손가락 눌러서 하는 건데 요것만 달라요. 요거는 좌우에 보면 동그라미 버튼이 보여요. 보이세요? 요걸로 이제 핸들을 접어줘요. 이렇게 일 차 접고 시트 밑에, 시트 밑에 바닥에 버튼을 누르면서 당기게끔 돼 있어요. 레버가. 버튼을 누르고 당기면 접혀요. 보시면 요 안쪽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 버튼 레버를 누르고 당겨주면 이렇게 접혀요. 요때 여기 락이 끝까지 밀어주면 이렇게 걸려요. 이게 보이죠, 락? 이렇게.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것 중에서 크기는 최강이 최고 작아요. 무게도 최고 가, 작아요. 무게도 가볍고 부피도 작고 핸들링도 편하고 접을 때 한번 고개를 숙여야 된다는 거. 예, 그 차이고요. 펼 때는 되게 빨리 펴져요. 작고 가벼운 만큼 아이를 태우면 좀 흔들려요. 좀 큰 거보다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무게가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펴주는데 여기 보시면 방금 했던 것처럼 락을 펴줘야 돼요. 마지막에 락을 먼저 풀어주고 핸들 잡고 올리시면 돼요. 예. 그리고 머리 높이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뒤로 등받이도 당겨지는 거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이렇게 더 내릴 수 있어요. 발받침도 자꾸 내리고 올라가고 가능합니다. 스토케 요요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와이업이죠. 와이업. 지니 제로 쓰리라고 하는 와이업. 가성비 최고입니다. 가성비. 왜 가성비 최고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렴해요. 다른 제품보다 좀 저렴한 편이고요. 되게 와이드하고 기능이 위에도 peekaboo 창이 이게 아예 확인하는 창이죠. 크게 메쉬로 잘 돼 있고 마그네틱으로 잘 돼 있고요. 확장 가능하고요. 지금 아이들이 한 이 세, 삼 세 넘어가기 시작하면 앉아요. 태우면 무조건 핸들 발을 잡고 이렇게 꼿꼿이 서 있어요. 뒤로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싫어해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앉아 있는데 등받이가 뒤로 넘어가 있으면 아이 혼자 앉아 있는 거고, 등받이가 서 있으면 받쳐주는 거잖아요. 좀 더 편한 거죠. 이거를 레버를 잡고 편하게 해서 이거는 거의 완전히 누울 수 있어요. 네, 거의 캠핑 왔죠 지금 분위기가. 네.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네. 바람이 잘 통하는 거죠. 네. 그죠? 시원하게. 이렇게. 네. 캐노피 확장하면 이렇게 다 덮입니다. 네. 캠핑이죠. 선풍기 하나만 달아놓으면 캠핑이죠, 거의. 이렇게. 음. 컵홀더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핸들바가 접혀지고 펴지고 하는데요. 얘는 예, T-bar, 요 핸들 대신 조그만한 식판 같은 거 있어요. 그걸 줘요. 네, 큰 식판은 아니고 조그만 컵홀더 정도 놓을 수 있는 식판 같은 걸 줘요. 그거를 놓을 수도 있어요. 이거 대신. 네. 다 포함된 사양입니다. 그리고 얘는 접었을 때 역시 똑같아요. 엄지로 잡고 접는데 접은 다음에 가방을 줘요. 얘를 담을 수 있는 가방을 줘요. 그래서 가방이라기보다 쌀 수 있는 가방. <laughs> 예. 예. 쌀 수 있는 가방을 주는데 그거 가방을 준 다음에 요거를 딱 빼고 끌고 다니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음. 그렇죠? 네. 색깔은 여기 다양하게 있습니다. 펼 때는 잡고 툭 펴시면 돼요. 그것도 등받이는 그냥 올리면 돼요. 레버 없이 그냥 올리면 그냥 고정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레버를 내려주시면 되고, 핸들은 잡고 올려주시면 되고요. 예, T-bar 핸들이 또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경우도 있고, 전체 핸들이 돼, 돼 있으면 옆에가 이제 비니까 또 장단점이 있어요. 예, 그런 제품. 이거는 이제 지니제로 쓰리였습니다. 지니제로 쓰리. 이거는 캐노피 색하고 등받이 색하고 내가 다 색깔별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다 튜닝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다음은 에그죠. 에그. 에그 들어보셨어요? 에그? 네, 에그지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에그 투가 우리가 디럭스였죠? 이렇게. 휴대용 치고는 좀 럭셔리하죠? 네, 무게감이 좀 있어요. 네, 무게가 있는 만큼 좀 튼튼합니다. 이렇게 잠궈주고 캐노피 잡고 눌러서 내려주면 이것도 오토 폴딩이에요. 툭 던져주면 자동 접혀요. 근데 좀 사이즈가 있죠? 아무래도 예, 프레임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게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렇지만 휴대용 치고는 좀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휴대용 정도 됐는데 내가 디럭스를 그동안 또 절충형을 그동안 썼어. 너무 무거워서 힘들었는데 휴대용도 무거운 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가벼운 걸로 가시는 거고, 나는 묵직한 게 좋더라, 아이가 좀 편안해 보여, 역시 디자인도 예쁘고 하면 이런 걸로 하시면 되고. 예. 금액대는 이제 백만 원대 초반, 백만 원 정도 하니까 뭐 할인 안 한 상태 금액이에요. 음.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좀 비싼 편이죠. 왜냐면 자재나 프레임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에그, 에그지 이쁘죠? 네, 색감도 되게 다양하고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다 이런 유모차들 캐노피는 다 유피에프 오십 이상 자외선 다 차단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거의. 그래서 이 자외선이 뚫고 들어가지 않게끔 기본적으로 다 차단이 되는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은 버터플라이라고 하는 부가부 제품이에요. 휴대용 유모차. 네, 많이 나가죠. 색상은 이렇게 그린, 뭐 블랙, 블루 이렇게 있습니다. 역시 뒷바퀴 고정해 놓고, 요거는 휴대용 치고 네 바퀴 모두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휴대용인데도 불구하고 뒷바퀴도 다 서스펜 보이죠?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풀 캐노피 이렇게 가능하고, 이렇게 등받이가 높아요. 아이가 커도, 저처럼 키가 커도 돼요. 괜찮아요, 아이가. 예, 걱정 없어요. 걱정 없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엄지하고 내 손가락 눌러가지고 누르시면 접히면 끝나요. 이렇게. 이렇게. 역시 스트랩이 있어요. 스트랩. 이렇게. 이렇게 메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디 이동하실 때 이렇게 하고요. 손잡이가 차에 넣었을 때 손잡이가 부피가 걸린다. 그러면 손잡이 발받침을 먼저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접히죠. 손잡이도 이렇게. 그러면 적재할 때 뭐 튀어나오는 것들이 좀 더 줄어들겠죠. 예. 들 때는 펴지고 이렇게. 펼 때도 잡고 눌러주시면 바로 펴져요. 이렇게 하고 발받침 또 피면 되시고 이렇게. 휴대용 유모차는 양대면은 안 돼요. 무조건 앞보기만 가능하고 좀 가벼워요. 생각보다 무겁진 않아요. 그리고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탑니다. 그래서 휴대용 유모차야말로 아이가 유모차를 그만 탈 때까지 탑니다. 더 이상 안 탈래요 할 때, 아니면 타라고 해도 안 탈 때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거의 졸업하는 거죠. 그리고 가볍고 작고 하니까 차에 항상 실어놔도 돼요. 항상 실어놓고 나들이 갔는데 안 타면 그냥 안 꺼내고, 오늘은 좀 나들이 많이 걸어야 돼, 공원에 갔어. 그러면 여기다가 짐 같은 거 놓고 가서 아이가 탈 때만 태워주면 되고 하니까. 그래서 휴대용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휴대용 유모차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은 전부 다 나오셔가지고 휴대용 유모차를 다 한 번씩 만져볼 거예요. 왜냐하면 휴대용 유모차는 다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몇 분만 찍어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다 나오셔가지고 한 번씩 해보세요. 접는 거 다 해보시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요만 달라요. 특정 한 제품만 하지 마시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번 해보세요. 네.
네. 해보세요. 옆에 주변 다치지 않게 좀 거리를 두시고 하세요. 네. 던지면 돼요, 그건요. 툭 던지면. 이렇게 던지면 돼요. 네. 이것도 해보시면 돼요. 잡고 툭 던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툭 던지면, 네, 됐죠. 이렇게. 네. 잡고, 예, 요걸 접는 거예요. 잡고 요, 요걸 접는 거예요. 요거를. 예, 잡고 요걸 당겨주는 거예요. 요, 여기, 여기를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 여기. 예, 당겨주면 돼요. 예. 네. 네. 그것도, 그다음에 요걸 이렇게, 이렇게 접히면 되는 거예요. 네, 무겁죠. 생각보다 무겁죠. 네.
얘는 비행기 되나요?
비행기 안 돼요, 얘는요. 얘는, 네, 돼요. 네. 자, 여기까지 휴대용 유모차 알아봤습니다. 네.